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오늘은 배철현 고전문헌학자의 책 3권을 들고 왔습니다. 저는 EBS의 통찰이라는 그 강연 프로그램에서 이 배철현 작가님을 처음 배웠던 기억이 나요. 동굴과 열정 그리고 자기 성찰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셨었는데 당시에 제가 미학 공부에 관심이 있던 때여서 그런지 굉장히 재미있게 들었거든요. 그 강의 내용이 뭐였냐면 플라톤의 국가에 나오는 동굴의 비유를 설명해 주시면서 진리의 세계를 발견하는 순간 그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 새로운 인간으로 탄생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나를 재발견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상징적인 공간이 바로 동굴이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무척 흥미진진하면서도 인상적인 강의였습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검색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셔도 좋겠네요. 최근에 배철현 작가님께서 정적이라는 제목의 책을 내셨는데요. 책을 내신 순서대로 심연, 수련, 정적까지 세 권의 책이 시리즈로 나와 있습니다. 심연, 수련, 정적. 뭔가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단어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책 세 권을 차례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심연, 나를 깨우는 짧고 깊은 생각. 배철현 지음, 21세기 북스. 저는 심연이라는 단어를 좋아해요. 말 그대로 풀이하면 깊은 연못이라는 뜻인데요. 또 다른 뜻으로는 빠져나오기 어려운 깊은 구덩이를 비유적으로 이를 때 쓰죠. 근데 저는 가끔 이 심자가 깊을 심자가 아니라 마음 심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 마음의 깊은 우물, 그것이 어쩌면 심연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제목을 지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외부의 지식이나 정보를 더 많이 얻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내면의 소리를 들으라는 뜻이겠지요. 심연이라는 책은 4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장은 고독, 혼자만의 시간 갖기. 2장은 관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발견하기. 3장은 자각, 비로소 찾아오는 깨달음의 순간. 4장은 용기, 자기다운 삶을 향한 첫걸음인데요. 고독, 관조, 자각, 용기라는 각각의 챕터를 펼칠 때마다 자신의 심연으로 들어가 내면의 소리를 듣고 인생을 돌아보게 됩니다.
책에서 제가 좋아하는 글을 하나 골라봤어요. 1장의 고독, 혼자만의 시간 갖기 중에서 현관이라는 글이에요. 매일 드나드는 현관이 어떤 식으로 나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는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현관, 진화를 위해 거쳐야 하는 장소. 어릴 적 여름방학만 되면 외할머니 댁이 있는 시골에 가서 지내곤 했다. 지금의 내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기엔 할머니의 땀과 사랑이 스며 있다. 할머니는 손주를 무조건 사랑하고 모든 것을 허용해 주셨다. 다만 예외가 하나 있었는데 문지방을 밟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다. 할머니는 문지방을 밟으면 집 안으로 들어오는 복이 달아나고 대신 귀신이 들어와 우환이 생긴다고 말씀하셨다. 한창 짓궂기만 하던 어린 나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할머니를 놀리고 싶어서 종종 문지방 위에 올라서곤 했는데 그럴 때마다 할머니께 혼나곤 하던 기억이 있다. 현대식 건물에도 문지방과 같은 역할을 하는 장소가 있다. 건물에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장소, 바로 현관이다. 현관은 내부를 외부로부터 구별하는 특별한 공간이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건물 내부로 들어갈 준비를 하며 잠시 멈춰선다. 이곳은 외부와 내부를 연결하는 도구들을 잠시 보관하는 공간이기도 하다. 우리는 대개 이곳에 신발을 벗어놓으며 우산이나 겉옷을 걸어놓기도 한다. 건축에서 현관은 주택의 정면에 낸 출입구를 지칭한다. 지금은 일반 집의 단순한 출입구나 신발을 벗어놓는 장소로 그 의미가 축소되었지만 원래는 불교 사찰의 첫 번째 문을 가리킨다. 불교의 관점에서 보면 현관은 현묘한 도로 들어가는 문, 즉 속세를 떠나 영원한 극락세계로 향하는 출발점이다. 현자는 누에가 고치를 치기 위해 입에서 실을 뽑는 행위와 고치 안에서 변신해 나비가 되는 변화 과정을 형상화한 한자다. 누에가 몸을 이리저리 비틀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느다란 실을 뽑아내는 행위를 작고 여리다는 뜻의 한자인 요라 한다. 그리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고치를 짓는 행위, 즉 누에가 가물가물하게 나비가 되는 과정을 현이라고 한다. 바깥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고치 안에서는 천지가 개벽하는 변신이 일어나 나비라는 상상 밖의 존재가 모습을 드러낸다. 말하자면 이곳은 이것도 저것도 아닌 모호한 상태지만 급격한 창조가 일어나는 현장이다. 라틴어에도 문지방이나 현관을 의미하는 단어가 있다. 리멘이다. 리멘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하고 막막한 기다림의 시간 또는 장소를 가리킨다. 우리는 이 불확실한 장소를 몹시 불편해한다. 리멘은 현관처럼 나 스스로 다음 단계로 진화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가장자리다.
가장자리를 의미하는 limit도 이 단어에서 파생됐다. 이곳을 통과하지 않고는 다음 단계로 진입할 수 없다. 가장자리는 확실한 게 도무지 발견되지 않아 허망한 장소이기도 하다. 프랑스의 인류학자 방주네프는 리멘의 개념을 발전시켜 통과의례라는 책을 저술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려는 입문자는 다음 세 단계를 거쳐야 한다. 첫 번째는 분리 단계다. 이는 과거로 상징되는 모든 것을 의도적으로 버리는 단계다. 자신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세계와 단절하는 것을 혁신이라고 하며 이때의 혁자는 갑골문에서 소의 가죽을 벗겨낸 모양이다. 혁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우선 정교한 칼로 소의 몸체에서 가죽을 벗겨내야 하고 소가죽에 남아있는 기름과 털도 제거해야 한다. 그래야 가죽이 경직되지 않고 유연하다. 이 과정을 무두질이라고 한다. 인간은 구석기 시대부터 수렵과 사냥을 통해 얻은 가죽에 기름을 바르거나 그것을 연기에 그을리는 방식으로 연한 가죽을 얻어냈다. 무두질이 끝나면 연해진 가죽을 잿물에 담가 털과 기름을 깨끗이 제거해야 한다. 이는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를 가차없이 버리는 것을 상징한다. 이런 행위는 성기에 상처를 내는 할례나 혼돈을 상징하는 물에 몸을 담그는 세례처럼 종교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두 번째는 전이 단계다. 분리 단계가 단시간에 일어난 사건이라면 전이는 리멘의 단계다. 오래된 자아를 소멸시키는 기나긴 투쟁의 시간이다. 전이란 과거의 본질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점점 소멸되어 새로운 자신으로 채워지는 과정이다. 이 리멘의 단계 아래에서 유유자적하는 상태를 sublime이라고 한다. 흔히 숭고한으로 번역되는 sublime의 어원은 limen과 아래라는 뜻의 서브를 합친 말이다. 자신을 깊이 응시하고 자신 속에서 최선의 것을 찾으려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숭고하다. 마지막 세 번째는 통합 단계다. 전이가 오랜 시간이 필요한 단계라면 통합은 조용히 다가오는 단계다. 전이 단계에 충분히 거한 자가 자기 자신도 모르게 들어서는 단계라고 할 수 있다. 진실로 통합 단계에 진입한 입문자는 자신이 새로운 존재가 되었는지 알지 못한다. 통합 단계는 몸에 밴 습관이나 행동을 떨쳐내고 새로운 자아를 만드는 창조의 시간이며 동시에 문지방 위에 서 있는 불안한 시간이기도 하다. 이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려면 점차 오래된 자아를 소멸시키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해 새로운 자아를 만들어야 한다. 불안한 가운데 서서히 새로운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자신을 위해 스스로 만든 시간과 공간이야말로 우리의 스승이다. 그리고 이 분리된 시간과 공간을 고독이라고 한다. 고독은 다른 이들과 어울리지 못해 불안해하는 외로움의 상태가 아니다. 의도적인 분리의 상태이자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다. 자신에게 온전히 헌신하고 묵상하는 고독의 시간을 통해 보통 사람들도 위대한 성인이나 위인으로 변화할 수 있다. 당신은 지금 어디쯤에 서 있는가? 자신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현관에 서라. 지금 곧. 수련, 삶의 군더더기를 버리는 시간. 배철현 지음, 21세기 북스. 2018년에 내신 두 번째 책이 수련입니다. 이 책의 프롤로그에서 배철현 작가님은 위대한 개인을 발견하고 완성시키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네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심연, 수련, 정적, 승화의 단계라고 하세요. 심연의 단계에서는 진실한 자아를 만나기 위해 마음속 깊은 곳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봐야 한다고 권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수련인데요. 수련은 미래의 나를 그리면서 오늘의 나를 전폭적으로 변화시키는 훈련이라고 해요. 이 책에서 말하는 수련은 무엇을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겁니다. 불필요한 생각이나 말, 행동, 오늘 하루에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서 내 안에 쌓인 삶의 군더더기를 버리는 연습이 바로 수련이라고 해요. 세 번째 단계는 정적입니다. 수련하는 자신을 온전한 나로 숙성시키는 기적이 바로 정적이에요. 정중동이라고 할까요? 흔들리는 마음의 소용돌이를 잠재우는 정중동의 상태가 바로 정적입니다. 마지막 단계가 바로 승화입니다. 과거의 내가 아니라 새로운 나로 태어나는 시간이지요. 승화에 대해서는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전에 고치 안에서 일어나는 변신이라고 비유하셨어요. 밖에서 볼 때 고치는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고치 안에서는 상상하는 이상의 폭발적인 변화가 있죠. 아마 눈치채신 분들 계시겠지만 심연, 수련, 정적까지 3부작으로 책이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승화까지 더해서 4권으로 이루어지는 시리즈예요. 지금 살펴볼 두 번째 책인 수련도 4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장은 직시, 감추고 싶은 나를 마주하는 시간. 2장은 유기, 삶의 군더더기를 버리는 연습. 3장은 추상, 본질을 찾아가는 훈련.
4장은 폐기, 나를 지탱해주는 삶의 문법. 이렇게 즉시, 유기, 추상, 폐기라는 주제로 수련의 네 단계를 말씀하시는데요. 이번에는 1장 즉시 챕터에서 도장이라는 제목의 글을 골라봤어요. 내가 매일 마주하는 공간, 일상적으로 흐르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 수련을 행하는지 엿볼 수 있는 글입니다. 도장, 매일 아침 내가 있어야 할 장소. 어렸을 때 태권도 도장에 2년간 다녔다. 나의 몸과 정신 수련을 위한 어머니의 바람에서였다. 도장에 다니려면 먼저 좋은 사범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차근차근 기본기부터 제대로 배울 수 있기 때문이다. 사범은 나에게 몇 가지 사항을 일러주었다. 그것은 태권도를 배우기 전에 반드시 지켜야 할 일종의 의무 같은 것이었다. 도복을 단정하게 갖춰 입고 일주일에 3번, 즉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오후 5시 정각이 되면 도장 마루에 기본 자세를 취한 채 기다리라는 요구였다. 태권도를 배우는 수련생들은 정해진 도복을 규정에 맞게 착용해야 한다. 허리 부분에 흰 띠를 동여매고 사범이 등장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린다. 도복은 일상의 옷이 아니다. 수련생은 집이나 학교에서 입었던 옷을 과감히 벗어야 한다. 도복으로 옷을 갈아입는 행위는 습관에 젖은 일상의 나를 버리고 스스로 감동할 만한 더 나은 나를 찾기 위해 준비하는 마음가짐이다. 태권도 수련의 시작은 100% 출석을 하는 것이다. 개그는 도장에 가는 것을 삶의 가장 중요한 일과로 여겨야만 가능한 일이었다. 사범은 무엇보다도 지각하는 아이들을 엄하게 꾸짖었다. 수련생이 시간을 지킨다는 행위는 자신이 그 시간에 무엇을 왜 하는지 알고 있다는 표시다. 수련에 소홀해질 즈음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급하게 도장에 가지 않아도 될 그럴듯한 이유를 찾아낸다. 수련생들 가운데 열의 아홉은 노란 띠에 이 유혹의 시기를 맞이한다. 그러나 그 시기를 무사히 넘기고 도장에 나가 꾸준히 수련한 아이들은 결국 검은 띠를 딴다. 수련의 보답을 받는 것이다. 검은 띠를 딴 아이들은 유유자적 침묵하며 스스로 행복한 인간이 된다. 수련은 일상적으로 흘러가 버리는 양적인 시간으로부터 나를 탈출시키는 연습이다. 빅뱅이 일어났다는 137억 년 전이나 이 글을 읽기 시작한 5분 전이나 현재의 시점에서 보면 과거의 모든 길이는 순간일 뿐이다. 수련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과 같은 시간을 강제로 멈추게 하는 행위다. 일주일에 3번씩 수련 시간을 정확하게 지키는 행위는 무의미하게 사라져버리는 시간을 안타까워하는 간절한 마음이며 시간의 소중함을 포착해 질적으로 다른 순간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다.
내가 다니던 태권도 도장은 상가 건물 지하에 있었다. 평범한 곳에 위치한 평범한 장소였지만 도장은 일상의 공간과는 구별된다. 도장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단지 내가 그곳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그 장소를 특별하게 만들며 나의 정성이 그곳의 가치를 결정한다. 그곳은 나를 수련시켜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나를 탄생시킬 거룩한 공간이다. 그곳은 목수이던 예수를 인류를 위한 구원자로 변화시킨 예루살렘의 겟세마네 동산이며 붓다가 인생의 원칙을 깨달은 보리수 아래다. 또한 무함마드를 일개 상인에서 아라비아인의 정신적인 리더로 탈바꿈시킨 메카 외곽의 히라 동굴이다. 도장은 보통 사람을 위대한 인간으로 변화시키는 기적의 장소이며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위대한 임무를 깨닫고 힘을 얻는 용광로다. 붓다가 깨달음을 얻은 장소에 있었던 보리수를 도장수라고 부른다. 후에 불교가 중국에 전파되면서 도장이라는 단어가 수행의 장소를 의미하게 됐다. 도장수는 원래 산스크리트어의 보디 만다라를 한자로 번역한 표현이다. 보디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으나 알지 못했던 진리를 수련을 통해 새롭게 인식하는 깨달음을 의미한다. 이 깨달음의 대상이 만다라다. 만다라는 우주의 중심이며 세상의 축이다. 만다라는 사방으로 펼쳐진 정사각형 안에 존재하는 한 점으로 흔히 원형으로 표시한다. 그 점은 수련하는 사람이 지향해야 할 마땅하고 유일한 처음이다. 어릴 적 태권도를 수련하기 위해 그랬던 것처럼 나는 또다시 마음속 저 깊은 곳에 숨겨진 위대한 나를 발견하기 위해 오늘이라는 도장에 섰다. 스스로 새로운 나를 발견하고 스스로 행복해지기 위해 수련을 시작한다. 당신은 어떤 인간이 되기를 열망하는가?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수련을 위해 자신의 삶이라는 도장에 서 있는가? 정적, 나를 변화시키는 조용한 기적. 배철현 지음, 21세기 북스. 첫 번째 책인 심연이 고독의 가치를 말한다면 두 번째 책 수련에서는 삶의 군더더기를 버리는 훈련을 강조했죠. 올해 2019년 9월에 나온 신간이자 세 번째 책인 정적에서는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평정심을 얻는 법을 설명하세요. 1장 평정, 마음의 소용돌이를 잠재우는 시간. 2장 부동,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는 힘. 3장 포부, 내가 나에게 바라는 간절한 부탁. 4장 개벽, 나를 깨우는 고요한 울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을 하거나 묵상을 즐기는 분이라면 하루를 여는 화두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녁에 자기 전에 책을 읽으시는 분이라면 하루를 마무리하는, 하루를 돌아보는 질문을 던지는 이 책이 아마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정적이라는 이 책에서는 무위라는 글을 골라봤어요. 무위, 삶을 장악하는 원칙. 몇 년 전부터 내 삶의 원칙은 안 하기다. 안 하기 위해서는 나도 모르게 하는 생각과 말, 행동을 관찰할 수 있어야 한다. 안 하기가 하기보다 힘들다. 하기는 자동적이다. 아침에 일어나기, 식사하기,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을 쥐고 SNS 보기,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좋아하고 따라하기. 우리의 삶은 대부분 하기로 이루어진다. 그 하기는 대부분 무의식적이며 습관적이다. 안 하기는 의도적이며 의식적이다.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늦게 잠자리에 들지 않아야 하고, 요가 수련을 위해서는 불필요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아야 하고, 내가 성취하고 싶은 삶을 위해서는 그릇된 습관을 버리거나 하지 않아야 한다. 안 하기는 분명 하기보다 힘들다. 그래서 노자는 도덕경 3장 말미에서 위무위 칙무불치라고 말했나 보다. 무위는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가 아니다. 그것은 우주의 순환이나 사시사철의 변화와 같이 정교한 원칙의 표현이다. 지구는 정확히 하루에 한 번 스스로 돌고 1년에 한 번 태양의 주위를 돈다. 태양계는 거대한 은하수의 일부이며 내가 속한 은하수는 블랙홀 주위를 2억 광년에 걸쳐 한 번 돌 것이다. 만일 지구가 자전을 12시간 만에 하거나 이틀에 걸쳐서 한다면 지구는 이내 사라지고 말 것이다. 우리가 보기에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 지구는 정교한 원칙에 따라 자신의 길을 묵묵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가고 있다. 그런 상태가 자연이다. 무위는 정교한 인위다. 무위는 오랜 연습과 훈련, 시행착오와 수정, 혹독한 자기 점검과 자기 변화를 거쳐 도달하는 세렌디피티다. 우연한 발견은 필연일 수밖에 없다. 세렌디피티는 자신만의 보물을 찾아 나선 자에게만 주어지는 우연을 가장한 선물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보물을 찾기 위해 애쓰지 않는 자에게는 그런 행운이 찾아올 리 없다. 그런 행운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에게는 그릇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 금방 사라질 것이다. 그것이 불행이다. 창조는 무위의 실천이다. 기원전 6세기에 바빌론으로 끌려간 한 유대인이 묵상 중에 우주 창조 이야기를 기록했다. 그것이 창세기 1장에 기록되어 있다. 그 무명의 히브리 작가는 창조라는 단어를 바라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해 표현했다.
유사한 의미를 지닌 히브리어 동사 아사 혹은 야짜르는 각각 만들다 혹은 형성하다이다. 이 두 단어에는 이미 있는 것을 자신의 의도대로 창작한다는 의미가 있다. 그러나 바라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덜어내다, 군더더기를 떼어내다이다. 그러니 처음에 신이 우주를 창조했다라는 성서의 첫 구절의 의미는 시간과 공간이 등장하기 전에 한 존재가 무질서에서 질서를 잡기 위해 쓸데없는 것들을 잘라냈다라는 의미다. 창조는 안하기다. 유대인들이 안하기로 우주 창조 이야기를 시작했다면 신에 대한 노래인 시편도 마찬가지로 안하기를 찬양한다. 시편 1편은 이렇게 시작한다. 다음과 같은 사람은 매우 행복합니다. 그는 범죄자들과 나쁜 일을 도모하며 함께 걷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죄인들이 가는 길에 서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남을 중상모략하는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시편을 지은 시인은 어떤 사람을 행복하다고 정의했을까? 시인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이족보행과 관련한 세 단어를 연속해서 안하기로 표현했다. 첫 단어는 걷다, 행동하다라는 히브리어 동사 할락이다. 행복한 사람은 공동체의 음해를 도모하는 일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다. 한마디로 범죄자들과 어울려 다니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단어는 서 있다는 의미의 히브리어 동사 야마드를 사용했다. 행복한 사람은 도덕적으로 타락한 인간들이 하는 삶의 스타일을 따라 그 안에 서 있지 않는 사람이다. 세 번째 단어는 앉다, 안주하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동사 야샤브를 사용했다. 야샤브는 자신의 몸에 배어 스스로 그런 줄도 모르고 지내는 수동적인 삶의 모습이다. 행복한 사람은 자신이 모르는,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을 중상모략하고 시기하는 자리에 앉아 남을 헐뜯는 데 시간을 보내지 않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 어울리지 말아야 할 사람과 함께 서 있지는 않은가. 나는 오늘 남의 불행을 즐거워하는 자리에 함께 안주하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은 심연에서 수련, 정적으로 이어지는 세 권의 책을 시리즈로 소개해드렸어요. 위대한 개인에서 위대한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으로 자신의 심연으로 들어가 수련으로 변화를 꾀하고 정적을 통해 온전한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나로 승화하는 이런 단계를 제시하는 책이에요. 오늘도 진부한 나를 떨쳐내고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